음영은 그의 뛰어난 작곡 실력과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력을 바탕으로 음악계에 지울 수 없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최근의 활동은 그의 재능이 업계 베테랑들로부터 인정받는 증거가 되었으며, 특히 조영수 작곡가가 제시한 세 가지 모티프를 포함한 작품으로 많은 칭찬을 받아 음영의 음악적 천재성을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그에게 기대감과 압박감을 동시에 안겨주었지만, 이는 그의 기술을 향상시키고 더욱 성장하기 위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한편 황영웅가 존경하는 작곡가에게 제안받은 앨범의 타이틀 트랙 작업에서는 흥미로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처음에는 침묵으로 응답하며 긴장감과 불안함이 감돌았지만 이는 단순한 오해였음이 밝혀졌습니다. 황영웅가는 그의 침묵을 깨고 칭찬의 말을 전하며 음영의 작곡 능력에 대한 감탄과 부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 사건은 음영의 성숙함과 잠재력을 음악 경력에서 보여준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조영수와 황영웅가와 같은 저명한 인물들로부터의 인정은 음영에게 명예와 함께 큰 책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그를 더욱 발전시키고 깊은 자부심을 심어주었으며 그의 전문성과 재능은 그를 음악계에서 큰 발전을 이루게 하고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의 창의력과 열정은 많은 팬들과 베테랑 아티스트들로부터 높은 찬사를 받으며 다양하고 혁신적인 음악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음영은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롤 모델로 황영웅 빛나며 미래 세대의 음악가들에게 꿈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놀라운 발자취는 계속해서 음악 세계를 울리며 전 세계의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